입양섬 대통령 대동령. 음, 왜 갓겜 탐험대가 업로드되지 않지? 방송국에 연락해야겠군.
대통령님, 그냥 말량홍차에게 전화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 그건 부끄러워서. 리얼 크크. 국민들에게 내가 마롱이라는 건 비밀로 해야 하네.
알겠습니다. 친구들한테 말해야겠다. 크크.
허, 비상황, 비상황. 진돗개 발령.
진돗개 발령.
까먹었다, 까먹었다.
까먹었다. 근데 뭘 까먹었어요?
갓겜 탐험대 제작하는 걸 까먹었잖아.
아, 맞다. 피디님 어떡하죠?
아마랭아.
왜 부르는데?
오늘 학교 마치고 뭐 하고 놀래?
너 요새 목소리가 이상하다.
난 모르겠는데.
그러게, 이건아, 너 요새 목소리가 좀 달라졌다?
너 요새 이상한 거 먹었냐?
몰라. 아, 맞다. 엄마가 키 크는 약을 사와서 그거 많이 먹었어.
목소리만 컸네. 리얼 크크.
이건아, 너 혹시 팔다리에 털 났니?
네 선생님, 요새 다리털이 많이 자라긴 했어.
그럼 혹시 수염도 자랐니?
조금 까끌까끌해요. 나 이제 멋있어지는 건가?
아, 이건이가 변성기가 왔나 봐. 변성기가 좀 많이 일찍 오긴 했네.
나 조금 더 있으면 어른임 크크.
나도 변성기가 왔으면 좋겠다.
어? 잠깐만. 얘들아, 선생님 전화 받고 올게. 누구 전화지? 수업 시간에. 아, 갓겜 탐험대. 까먹고 있었어요.
그렇게 말량과 홍차 그리고 베이컨은 갓겜 탐험대를 위한 갓겜을 찾게 되었다.
로블록스에 숨겨진 갓겜을 찾아서 갓겜 탐험대! 오늘의 테마는 보드게임.
오늘의 갓겜 스태커블즈입니다. 이 게임은 모두 흔히 알고 있는 젠가 게임입니다. 실제 젠가처럼 물리 법칙이 적용되어 있어요. 가끔 좀 웃기게 적용되긴 합니다. <laughs> 플레이 방법! 방을 만들어서 친구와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Q와 E 버튼으로 위아래로 시점을 변화시킬 수 있고 R 버튼으로 젠가를 회전시킬 수 있고요. 왼쪽 클릭으로 잡고 놓기, 오른쪽 드래그로 화면 돌리기가 가능합니다. 연습 경기. 들어오세요, 말량님.
오케이, 들어왔습니다.
<laughs> 출발! 한 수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맨 밑에 걸 뽑는다고? 어떻게 이렇게 야비할 수가 있는 거지?
<laughs>
오, 이거 흔들린다. 자, 나도 맨 밑에 거 뽑겠습니다. 이걸 돌려서 이렇게 놓는다면?
아,
아, 기울어졌죠? 살짝.
이 맨 밑에 있는 걸 뽑는다면 어떻게 될까? <laughs>
맨 밑에 있는 걸 왜 뽑아? <laughs>
자, 한번 보세요. 제가 이거를 밑장 빼기를 한번 해볼게요.
가능한가?
야!
우와, 이게, 이게 돼?
보셨습니까?
이게 왜 돼?
<laughs> 이게 되는 게임입니다.
와, 어!
안 돼!
<laughs> 못하죠?
자, 한 번만 더.
우리의 실력을 늘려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렇죠. 로테이션. 사 분 안 출발.
음, 요렇게 빼야지. 그리고, 오!
그러다 떨어집니다. 아!
<laughs> 이렇게 기울어지게 놔둔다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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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손 안 대면 시작 안 한 거임. 잘 가.
뭐야, 뭐야. 끝난 거야? 끝난 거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으아! <laughs> 와!
아, 자, 이렇게.
아, 이걸로 대회 열어서 로벅스를 걸고 하면 목숨을 건 젠가가 되지 않을까?
네. <laughs> 그러면 더 재밌죠?
그럼 마롱이들을 한번 모집해 볼까요?
그리하여 말량홍차배 젠가 대회가 열리게 되는데,
자, 저희 둘 중에 한 명이 탈락하게 되면 오백 로벅스를 우리가 드리고요. 미르님이 탈락하게 되면 오십 로벅스밖에 못 받습니다. 목숨을 건 젠가 게임입니다.
<laughs>
네, 그러면 <clears throat>
짜릿하다. <laughs> 연습 게임 스타트! 자,
오케이. 아, 이거 그래도 연습이니까, 연습이니까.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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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이거 우리 로벅스 잃으면 어떡하지?
어?
로벅스 잃으면
실전 게임. 좋습니다. 자, 이제 본 게임인가요?
일 호 마롱이.
과연 그들의 싸움.
어, 두근두근하네. 이거 실전입니다. 손짓 한 번에 오백이에요.
고요합니다.
아니, 홍차님 그거 밑에 빼면 어떡해. <laughs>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법.
오케이, 오케이. 나는 조금 안전하게 위에 있는 걸.
어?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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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하나도 안 안전한데?
<laughs> 오, 됐어, 됐어.
어, 어! 와, 이게 된다고?
과연 미르님 과연?
어, 안 돼!
미, 어,
<laughs> 잘못 선택했어.
누, 누구 차례예요 지금? 미르님 차례인가?
미르님, 미르님. 아, 안 돼.
어허. <laughs> 못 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어떻게? <laughs>
아이고. 아, 이거. 두 번째 경기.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몇 로벅스가 좋습니까? 오십, 오백.
뭐든 상관없습니다.
오, 상관이 없다고?
어?
그러면 각오 한마디.
<laughs>
음, 젠가는 역시 선빵 필승.
<laughs> 오케이.
<laughs>
그러면 이제 오백 로벅스를 건 실전 게임 갑시다.
출발. 자, 저부터.
아, 너무 위험한데? 내가, 저, 저는 세 번째고요. 지금 샤챙이님 차례네.
오, 과감한데.
와, 오백 로벅스인데 너무 과감한 거 아닌가?
<laughs> 야, 다음 말량님.
아, 가뿐하죠? 요거를 살짝. 일단 홍차님 차례니까 내가 쉽게 설치를 할게요.
너무 무리하면은 와!
아,
아! 아! 아!
손에 뜨거운 물을 부은 것 같아요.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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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짝 밀어.
오? 와, 이런 것도 가능해?
짝 밀어. 오케이.
물리엔진 뭐야?
어? 완벽. <laughs> 자, 깐트로를 보여주세요. 과연 어느 것을 빼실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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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감한 선택.
야, 잘하는데?
<laughs> 과감하신 선택.
<laughs> 나 이거 어떡하냐? 잠시만요.
야!
아, 균형이 안 망가졌어. 이거 기다린다고 무너지지 않아.
오!
와, <laughs> 나 이거 어떡해.
<laughs> 와, 이거 어떡하냐?
하지만 저는 아래쪽에서 답을 찾을 거라는 거. 무게 하중 있잖아요. 아래쪽에 이거 쏙 하고 빼버리면 티도 안 나죠?
어? 어, 좀 기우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아하. 노노노노노노노.
오! 어! 어!
축하합니다. 오백 로벅스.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세 번째 게임.
자, 오백이랑 오십 중에 얼마를 받고 싶나요?
당근 오백.
<laughs> 당연하죠.
<laughs>
자, 그러면 오백 로벅스를 위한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좋아요.
좋습니다.
스타트! 저 먼저군요.
클릭 한 번에 열 배 차이라니.
오케이.
이거 나도 안정적으로 가야 하는데 내 다음이 학생님이니까 요거를 뺄게요.
<laughs> 어?
<laughs>
어, 잠깐만.
우와,
아니, 진짜 말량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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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무서웠어. 진짜 무서웠어. 진짜 무서웠어.
아니야, 아니야. 기울어지고 있어, 이 사람아.
진짜 무서웠어.
아, 말량님.
아, 오백 로벅스 축하드립니다.
어?
홍차님 뭐 하세요?
잠깐만.
홍차님 뭐 하세요?
잠깐만. 멈춰.
홍차님. 아, 이렇게 어렵게 준다고?
다시 밀어넣고. 아! 다시 밀어 넣어야죠. 아!
어우, 열받아.
불꽃 튀는 경쟁이었습니다.
네, 맞아요. 아, 이거 누구는 받고 안 받고 그러면 마음이 속상하니까 그냥 다 드립시다. 다 오백씩.
아, 좋습니다. 최종 평가. 재미 점수 오 점 만점에 사 점. 가성비 점수 로벅스를 안 써도 재밌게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오 점 만점에 오 점. 퀄리티, 물리적인 퀄리티가 굉장히 높지만 단순한 게임이기 때문에 오 점 만점에 삼 점. 도합 별점 십이 점. 갓겜 탐험대 첫 번째 게임 스태커블즈였습니다.